국민의힘 최고위원님의 축하 메시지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.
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국민의힘 정미경 최고위원입니다. 오늘 박남서 시장 취임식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게는 개인적으로도 큰 영광입니다. 선거 때 많이 애써주시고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우리 박남서 시장님은 경제인이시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영주시 경제 확실하게 책임지실 분입니다. 우리 시장님들은 그 시민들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. 선거 때 제가 듣고도 잊지 못하는 이야기 있습니다. 박남서가 지나가면 개도 안 짖는답니다. 그렇게 부지런하다는 이야기겠지요. 시장님, 초심을 잃지 마십시오. 꼭 기억해 주십시오. 강아지도 시장님이 부지런하다는 걸 안다는 거 아닙니까? 이 부지런함으로 모든 영주를, 영주 시민을 포용해 주십시오. 꼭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